우리 오늘 하나님 말씀은 이사야 58장 11절입니다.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 이사야 58장 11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가 너를 항상 인도하여 메마른 곳에서도 네 영혼을 만족하게 하며 네 뼈를 견고하게 하리니 너는 물된 동산 같겠고 물이 끊어지지 아니하는 샘 같을 것이라. 아멘. 우리 옆에 분들 한번 보시고 우리 반갑게 우리 인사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은혜 많이 받으세요. 네, 환영합니다. 네, 얼마 전 날씨가 참 좋길래 아중호수에 한번 가봤습니다. 그 나무 데크가 있잖아요. 평상시에 몇 번 갔었었는데 좀 깜짝 놀랐어요. 좀 무섭기도 하고, 왜냐하면 그 나무 데크 바로 밑으로까지 물이 차올라 있는 거지요. 왜 갑자기 이 호수의 수위가 올라갔을까요? 제가 이렇게 한 바퀴 돌고 나갈 때도 보니까 또 물이 많이 방류되고 있더라고요. 왜 그랬을까요? 이유가 뭘까요? 이유는 전날 비가 많이 <laughs> 왔기 때문입니다. 신명기 28장 12절 말씀에 보니까요, 여호와께서 너를 위하여 하늘의 아름다운 보고를 여시사 네 땅의 때를 따라 비를 내리시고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시리니 내가 많은 민족에게 꾸어줄지라도 너는 꾸지 아니할 것이요. 아멘. 한 구절 더 볼까요? 에스겔 34장 26절에 보니까 내가 그들에게 복을 내리고 내 산 사방에 복을 내리며 때를 따라 소낙비를 내리되 복된 소낙비를 내리리라. 아멘. 하늘의 아름다운 보고를 하나님이 여셔서 우리에게 주십니다. 아중호수의 수위가 이유 없이 높아지지는 않았겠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셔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 때로는 하나님이 주셨다는 것을 잊어버리고, 내가 내가 했으니까 말이야. 나 아니면 누가 하겠어? 이건 착각이에요. 하늘에서 비가 내려야 호수가 수위가 올라가는 거예요. 그렇죠? 네. 하늘에서 주시는 은혜가 있어야 내가 살아가게 되는 줄 믿습니다. 이사야 58장 11절 말씀에 보니까요, 여호와가 너를 항상 인도하여 메마른 곳에서도 네 영혼을 만족하게 하며 네 뼈를 견고하게 하리니 너는 물된 동산 같겠고 물이 끊어지지 아니하는 샘 같을 것이라. 아멘. 물이 없으면 살 수 없습니다. 물이 있어야 할 때 없으면 너무 괴로워요.
아무리 자연환경이 아름다워도요, 물이 없으면 메마른 땅으로 변합니다. 여기서 메마른 곳은요, 가물때라는 뜻이겠죠. 가물 때 논이 쩍쩍 갈라지는 그런 모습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오랫동안 비가 오지 않았을 때, 가물 때 온 땅은요, 메마른 곳이 되어버립니다. 거기엔 무슨 생명이 살 수 있겠습니까? 거기에 무슨 소망이 있겠습니까? 고통과 절망과 죽음밖에 없습니다. 살 소망이 거기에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물이 있으면 어떨까요? 메마른 땅이 다시 살아나는 줄 믿습니다. 아무리 큰 논을 가지고 있어도요, 제때에 물이 공급되지 않으면 벼를 심을 수가 없습니다. 물이 끊어지면 안 돼요. 계속해서 공급돼야 됩니다. 그래야 농사를 지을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물이 끊어지지 않도록 계속 공급해 주시겠다 약속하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단비는요, 계속 쏟아 부어져야만 합니다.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우리 믿음의 수위가 높아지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의 수위가 높아졌다고 하는 것은요, 저 강바닥에서부터 위까지 보면 믿음이 깊어졌다, 신앙이 깊어졌다라고 하는 거예요. 어떻게 믿음이 깊어졌을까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가 있기 때문에 이 믿음의 수위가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면 믿음이 깊어지면 어떠한 일이 있어도 끄떡 없는 줄 믿습니다. 예레미야 31장 12절에서 14절의 내용을 보면요, 물된 동산의 축복을 7가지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한번 노란 부분을 한번 보십시오. 물된 동산의 축복을 여러 차례 반복해서 이야기하는데요. 첫째는 다시는 근심이 없으리로다 이야기하고요. 이어서 두 번째, 처녀는 춤추며 즐거워하겠고, 또 세 번째, 청년과 노인은 함께 즐거워하리니, 네 번째, 슬픔을 돌려서 즐겁게 하며, 다섯 번째, 근심으로부터 기쁨을 얻게 할 것임이라, 여섯 번째, 제사장들의 마음을 흡족하게 하며, 일곱 번째, 내 복으로 내 백성을 만족하게 하리라. 아멘. 기쁨, 즐거움이란 단어를 계속 반복해서 사용하는 거예요. 물된 동산의 축복인 줄 믿습니다. 누가복음 15장 17절 말씀에 이에 스스로 돌이켜 이르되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아멘. 누가복음 15장에 탕자의 비유가 나옵니다. 탕자가요, 집을 떠났어요. 아버지만 떠나기만 하면 더 잘 먹고 더 잘 살 것 같았지만 그러지 않았잖아요. 그래서 너무 힘겨운 시간을 보내다가 이에 스스로 돌이켜. 이 뜻은 뭘까요? 회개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아주 중요한 말씀이에요. 회개할 줄 알아야 건강한 신앙인입니다. 물론 신앙으로 살아도 죄를 짓습니다. 회개해도 또 죄를 짓습니다. 그래도요, 다른 게 있습니다.
사실 이 땅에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이 죄라는 것을 짓는데 이게 죄인지 죄가 아닌지 구분을 못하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 앞에 회개할 줄 아는 신앙인이라면 그것이 죄인지 아닌지 분별할 수 있게 됩니다. 죄에 민감해진다는 것이요. 보십시오. 탕자가 회개했어요. 그러면 그 돼지우리 안에서 회개하고 주저앉아서 있었을까요? 그러지 않았어요. 누가복음 15장 20절 말씀에 이렇게 나와 있지요. 이에 일어나서 뭐라고요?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아멘. 여러분, 탕자는요, 아주 중요한 행동을 합니다. 하나님, 제가 잘못했어요. 하나님, 제가 잘못 살았네요. 거기서 끝인가요? 아니죠. 하나님, 제가 믿음으로 살지 못했어요. 하나님과 상관없는 삶을 살았어요. 거기서 끝인가요? 이건 아니죠. 잘못한 것에 대한 반성으로 끝나면 회개가 아닙니다. 회개가 아니에요. 그건 반성하는 거예요. 회개는 의지적인 결단까지 따라야 합니다. 그러니 탕자는 누구에게로 돌아갑니까? 아버지에게로 돌아가는 거죠. 아버지를 떠나기만 하면 더 잘 먹고 덜 잘 살 줄 알았어요. 타국에까지 가는 거지요. 그러나 살다 보니까 이건 아닌 거거든요. 그러니 정신 차리고 반성하는 거예요. 뉘우치는 거죠. 근데 뉘우친다는 게 돌아와야지요. 그렇죠? 잘못 나갔으니까 돌아와야지 그게 제대로 정상적인 회개라고 하는 겁니다. 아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탕자가 행동으로 옮깁니다. 아버지 집에 다시 돌아왔을 때 아버지가 어떻게 했을까요? 여러분, 아버지 집에 돌아오니까요, 하나님께 돌아오니까 하나님이 모든 것을 다 회복시켜 주시는 줄 믿습니다. 사실 탕자는 아버지 유산을 미리 받아 타국으로 떠났잖아요. 자신은 아버지와 상관없는 삶을 살기 위해 나간 겁니다. 누가복음 15장 22절에 24절까지 보면요, 아버지는 종들에게 이르되, 돌아왔어요. 종들에게 이르되 제일 좋은 옷을 내어다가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라. 그리고 살찐 송아지를 끌어다가 잡으라. 우리가 먹고 즐기자. 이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하니 그들이 즐거워하더라. 아멘. 여러분, 탕자가 돌아왔어요. 돌아오고 난 이후에 아버지가 이 탕자를 아들 대접해주는 거죠. 여러분, 이게 너무 중요해요. 집을 떠났어요. 아버지가 돌아가시면 나에게 줄 유산이 있지요? 미리 좀 살아계실 때 좀 주세요. 이런 나쁜 자식이 어디 있습니까? 그런데 유산을 미리 받아서 현금화시켜서 가지고 타국으로 가버린 거죠. 더 잘 먹고 더 잘 살 거라고 착각을 했어요. 그러나 그게 아니었죠.
돌아올 이유가 있습니까? 돌아와도 아버지가 아들 대접하겠냐고요. 그러나 이 아버지 좀 보세요. 누가복음 15장은요, 탕자에 초점을 맞춘 것처럼 보이지만 여러분 좀 더 정확히 이야기하면 아버지에게 초점이 맞춰져 있는 거예요. 아들 대접을 해주지 않는 게 마땅할 것처럼 보이는 아버지인데 이 아들을 아버지는 아들 대접을 해주는 거죠. 여러분 보세요. 여기 보면 먹고 즐기자라는 말씀이 잠깐 등장을 해요. 여러분, 낯선 사람과 함께 식사를 해본 적이 있습니까? 어쩌어쩌 해가지고 식탁이 모자르다고 식당 갔는데 잘 모르는 사람하고 마주해서 밥 먹는 거예요. 전 소화가 안 될 것 같아요. 여러분, 낯선 사람과 밥 먹는 게 무척 힘든 일입니다. 여기서 먹고 즐기자라고 하는 것은요, 함께 더불어 같이 교제하는 겁니다. 더 친근해지고 친밀해지자라는 의미가 있는 거예요. 아들은 좀 겸연쩍겠죠. 잘못한 것도 많은데 아버지와 함께 마주보고 식탁에 앉아있자니 얼마나 좀 겸연쩍겠습니까? 하지만 아버지는요, 거리낌 없는 관계를 원하기 때문에 지금 같이 식사하는 거예요. 탕자는 아버지와 친밀한 관계를 통해서 참된 기쁨과 만족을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이 참 많이 복잡해졌어요. 살다 보니까 너무 허둥지둥합니다. 우왕좌왕. 이리 가는 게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저리 가는 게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어떻게 분별하며 살아가야 될지 참 답답해요. 너무 당황스러운 일도 황당한 일도 경험하게 되고 참 어지럽습니다. 정신없이 하루를 살다 보면요, 찬양 한 곡이나 했나 싶을 날도 있어요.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는 했나? 밥 먹을 때 기도는 했나? 아침에 일어났을 때 하나님 생명 연장을 시켜주셨군요. 기도는 했나? 저녁 늦음하게 잠자리에 들 때 이런저런 생각하면, 아니 성경은 좀 읽었나? 너무 바빠서 정신없어서 먹고 사는데 힘들어서 그냥 그렇게 대충대충 하루가 지나가는 날이 있는 거죠. 점점 더 신학의 영역이, 이 믿음의 영역이 좁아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디 가셨는지 그날 하루는 하나님과 상관없이 살아간 것 같은 거죠. 세상의 여러 가지 일 가운데 신앙도 단지 그것들 중에 하나처럼 여겨지고 있습니다. 살면서 많은 다양한 사건, 사고 가운데 하나님이 묻혀서 보이지 않습니다. 여러분, 개개인들마다 힘들고 어려운 일이 터질 때가 있지요. 예전에는 그러면 교회 와서 기도했거든요. 그러면 저한테 전화가 오셨어요. 목사님, 이런저런 일이 있어서 목사님 기도 부탁을 합니다. 근데 요즘은 어떨까요? 교회 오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일이 터지면 본인이 알아서 해결하려고 하는 거죠. 정말 이렇게 살아가는 게 맞을까요? 신앙이 있는 듯한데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다. 교회는 나오는 것처럼 보이는데 진짜 알맹이 신앙은 아닌 것 같은 거죠. 수박 겉핥기 신앙인 거예요. 물된 동산이 되려면 아버지 곁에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 곁에 머물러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물이 공급되지 않는 메마른 동산이 되겠죠. 그러나 하나님에게 가까이 가까이 다가가면 다가갈수록 물이 풍부하게 공급되어지는 물된 동산이 될 줄 믿습니다. 세상으로 나아가는 발걸음은요, 하나님의 복과 은혜로부터 더 멀어지는 삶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발걸음은요, 하나님께서 은혜로 내려주시는 그 풍성한 복을 받을 수 있는 아름다운 믿음의 발걸음이 되는 줄 믿습니다. 시편 65편 4절 말씀에 주께서 택하시고 가까이 오게 하사 주의 뜰에 살게 하신 사람은 복이 있나이다. 우리가 주의 집 곧 주의 성전의 아름다움으로 만족하리이다. 아멘. 이 말씀의 시작이 주께서 택하시고 라고 하지요. 여러분, 주께서 택하셨다는 것 자체가 복인 줄 믿습니다. 그럼 왜 택하셨을까요? 그 말씀 바로 뒤에 나오잖아요. 하나님께 가까이 오게 하시려고 택하신 줄 믿습니다. 또 여기서 주의 뜰에 산다라는 말씀이 나와요. 여러분, 이것은 친밀함입니다. 주의 뜰에 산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 더 친근해진다, 친밀해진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광야가 아니라 주의 뜰입니다. 하나님의 집 안으로 우리가 초대받은 거지요. 초대받았다는 것은요, 하나님께서 택하셨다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교회를 다닌다고 하나님과 친밀한 게 아닙니다. 어찌어찌해서 교회에서 직분이 생겼다고 하나님과 친밀한 게 안타깝지만 아닐 거예요. 하나님과 친밀한 한 사람을 소개해 볼까요? 사도행전 13장 22절 말씀에 폐하시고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새 아들 누구를 만나요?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하시더니 아멘. 다윗의 삶에서 하나님과의 친밀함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한 구절을 읽어봤지만요. 다윗에 대한 성경 구절이 성경에 얼마나 많은데요. 네, 시편에도 참 많이 있지 않습니까? 이 다윗의 친밀함, 여러분 우리가 정말 흉내낼 수 없을 정도로 다윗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 맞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럼 우리가 친밀하기 위해서 교회 안에 몇 가지 행사에 좀 참여하고 몇 가지 좀 소매 걷어붙이고 하면 하나님과 저절로 친밀해질까요?
자녀답게 억지로 살다가 경험하는 게 친밀함이 죄송합니다만 아닙니다. 친밀함을 일상에서 누리는 게 필요합니다. 주일날 와서 그저 예배 드릴 때 와서 뭐 이렇게 좀 하다 보면 저절로 친밀해지겠지. 아니에요. 물론 한 주의 시작은 주일이지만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삶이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삶으로 쭉 이어져야 될 줄 믿습니다. 어느 날 다윗이 엘라 골짜기의 형들을 만나러 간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골리앗이 하나님을 욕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이름을 모욕하는 골리앗을 그냥 보고 지나칠 수 있을까요? 다윗은 하나님과 일상에서 친밀한 관계였기 때문에 골리앗이 하나님의 이름을 모욕하는 것을 듣고 가만히 있을 수가 없는 거죠. 물맷돌 몇 개 들고 이 골리앗에게 달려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다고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고 싶어 해서 하나님을 만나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나시기 위해 우리에게 가까이 다가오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를 만나시기 위해서 적극적으로 열렬히 우리를 사랑하시면서 우리를 선택하시고 우리를 택하셔서 우리에게 먼저 다가오시는 분이 우리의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시편 65편 3절 말씀에 죄악이 나를 이겼사오니 우리의 허물을 주께서 사하시리이다. 아멘. 하나님과 가까이 친밀함을 누리고 싶어 하는데 이거 막힌 게 있어요. 뭐예요? 죄예요, 죄. 죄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가로막습니다. 죄는요, 관계를 멀어지게 하는 파괴력을 가지고 있어요. 참 좋은 관계였는데 죄가 끼어들었어요. 그러면 그 관계가 틀어집니다. 뒤틀려집니다. 깨집니다. 놀랍기는 죄의 본질 안에, 잘 들어보세요, 교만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교만을 깊이 들여다보면 자아중심적입니다. 자기밖에 모른다는 거죠. 자기 신앙밖에 모르는 거예요. 자기 어떤 신앙의 칼라밖에 모르는 거죠. 다른 사람들의 신앙을 인정해주지 않습니다. 그러니 다 한국교회가 어떻고 목회자들이 어떻고 막 이렇게 부정적으로 비판하고 막 이러는 거예요. 여러분, 절대 그런 거에 동참하지 마십시오. 교만한 사람은요, 자신의 죄를 인정하지 않습니다. 자신의 죄, 자신의 허물, 자신의 연약함, 나약함이 들추어져서 드러나는 것을 원하지를 않습니다. 성도 여러분, 자신의 죄를 솔직하게 고백하는 것, 이게 뭘까요? 겸손입니다. 겸손. 자신의 죄를 솔직하게 고백할 수 있는 사람이 겸손한 사람이에요. 그런데 죄의 문제를 해결하는데 익숙하지가 않습니다. 내가 말이야. 내가 못한 게 뭐가 있어. 그럼 어떻게 될까요? 결국 영적으로 계속 무뎌진 상태로 남아있는 겁니다. 요한복음 15장 5절 말씀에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아멘. 말씀 잘 보세요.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여러분 붙어 있다는 거예요. 떨어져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주님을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주님께 붙어 있어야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과의 친밀함을 경험한 사람은요, 예배드리는 자세가 달라요. 찬양하는 거 보면 느껴질 수 있어요. 아마 여기 찬양 인도하시는 분, 찬양 싱어들이 보면 지금 예배를 드리시는데 예배를 집중해서 드리는지 안 드리는지 아마 이분들이 잘 알 거예요. 싱어들이. 참 놀랍죠? 기도하는 자세가 달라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세가 정말 다르다니까요. 성도 여러분, 신앙이 깊어진다는 것은요, 하나님과 가까워진다는 의미입니다. 교회를 얼마나 다녔나, 신앙생활을 얼마나 했나, 직분이 뭔가, 여러분 중요하지 않다는 게 아닙니다. 이게 다 필요 없다는 게 아니에요. 있어야 되겠지요. 하지만 더 중요한 게 있는 거예요. 하나님과 얼마나 더 가까워졌는가. 아니, 수십 년 동안 신앙생활을 했는데 아직도 어린아이처럼 아장아장 걷는 신앙생활인 거죠. 자기밖에 몰라요. 자기중심적이에요. 여러분, 신앙생활을 오래 했으면 때로는 1대, 2대, 3대, 4대 신앙생활을 해내려오는 게 정말 그 가정의 축복인지 안다면 하나님과 더 가까워져야죠. 여러분, 하나님과 가까워지면 하나님이 보시는 걸 보는 거고요. 하나님이 듣는 걸 듣는 거고요. 하나님이 하시는 그런 생각 가운데 우리도 머물러 있는 거예요. 그러니 주변에 있는 교회들이 얼마나 아름답겠어요? 여러분, 완벽한 교회 있을까요? 없어요. 욕하기 시작하면 다 헐뜯을 만한 교회밖에 없거든요. 근데 완벽한 교회 없어요. 여러분, 교회들을 축복해 주시고 더 많이 사랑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목사님들도 그 목사님 목사가 뭐 그래 이렇게 이야기하다 보면 저를 포함해서 목사들 다 똑같아요. 여러분, 좋은 점이 목사님들께 있을까요? 없을까요? 왜 없어요? 많으시죠. 여러분, 목사님들을 사랑해 주시고 또 주변에 신자들을 한번 돌아보세요. 아이고, 저거 뭐 신앙생활 저 하는 거야. 뭐 어느 예배도 안 오고 뭐 교회 오는데 뭐도 안 들어 뭐. 여러분, 신자의 아름다운 모습을 보시고 사랑해 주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게 우리 신앙의 자세가 돼야 되는 겁니다. 아중호수의 수위가 올라간 이유는 뭐가 왔기 때문이라고요? 비가 왔기 때문입니다. 우리 믿음의 수위가 올라가는 건요, 내가 열심히 열심히 살아서 믿음의 수위가 올라가는 게 죄송합니다만 아닙니다. 누가 주셔야 됩니까? 하나님이 믿음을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이 사랑을 주시는 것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믿음의 수위가 높아지는 거고 내면이 깊은 강이 돼서 속상하고 어려운 일이 있어도 아무 휘저어도 끄떡없는 거예요. 신앙이 깊어졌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 가까워졌다라는 뜻입니다.
종교 생활을 하는 사람은요, 기도하는 시간이 좀 힘듭니다. 찬양하는 시간이 좀 어렵습니다. 아이고, 찬송가를 무슨 5절까지 있는 거래. 후렴을 이렇게 몇 번이나 반복해. 여러분, 찬송하는 게 즐거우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요즘 또 이 찬송에도 모르는 곡들이 너무 많아졌어요. 아이고, 아는 곡도 많은데 뭘 저렇게 모르는 곡을 해. 또 뭐 복음성가도 워낙 다양한 곡들이. 네. 정말 아는 곡을 하지 뭐 이렇게 모르는, 아니 다 하십시오. 네. 다 또 배우시고 따라하시고. 네. 찬양을 하면 할수록 우리에게 성령께서 주시는 기쁨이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예배를 드리는데 팔짱을 끼고 눈을 감고 머릿속으로 판단하고 있으면 여러분, 이건 좀 곤란합니다. 일상에서도 하나님과 상관없는 사람처럼 살아가고 이러면 우리 신자긴 신자이긴 한데 좀 재미없는 신자라고 하는 거죠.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인격적인 분이십니다. 물론 성경을 많이 좀 읽어야 되겠지요. 하지만 성경을 읽는 가운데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일독을 해야지. 열심히 열심히 읽는데 전혀 이 하나님의 말씀이 보이지 않는 거죠. 하나님의 그런 음성이 들리지 않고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좀 성경을 좀 더디 읽으십시오. 많이 읽으면서 하나님을 만나지 못한다면 하루에 한 장만이라도 좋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읽다가 마치 이게 글자가 막 위로 올라오는 듯한 경험을 해보셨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어떤 단어들이 막 이렇게 올라오는 것처럼 그런 경험을 좀 해보시는 게 필요해요. 하나님이 나에게 이 말씀을 하시는구나. 하나님의 말씀을 읽다가 하나님의 사랑을 배우는 거죠. 아, 이 말씀을 통해서 내가 회개해야 되겠다. 말씀을 읽다가 갑자기 막 통회자복 통곡을 하는 거죠. 이 하나님을 만나는 여러 가지 다양한 방법들이 있는 거예요. 성경을 읽다가 그런 은혜에 빠지는 줄 믿습니다. 신앙이 깊어지기를 바랍니다. 근데 다른 방법이 없어요. 내가 열심히 어떤 대안을 찾는 게 아닙니다. 신앙이 깊어지는 건 누가 주시는 걸까요? 하나님이 주시는 거죠. 하나님이 믿음을 주셔야 우리 믿음의 수위가 올라가고 그 믿음이 깊어지는 줄 믿습니다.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 바라보시고 살아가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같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주여 한번 부르시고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연약한 목사가 이 시간에 말씀을 전했습니다. 하나님, 사람의 말은 생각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생각나게 하시고 부족한 목사가 더 회개케 하시고 우리 성도님들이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하나님 바라보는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왕좌왕할 수밖에 없는 세상이지만 정신 똑바로 차리고 하나님 바라보는 믿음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사랑합니다. 더 많이 하나님과 가까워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예배자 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기쁨으로 찬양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 올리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은혜 가운데 레마의 말씀으로 듣는 시간을 허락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은혜 받은 우리들, 우리의 믿음의 수위가 높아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겸손과 온유로 섬기는 우리들 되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